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받아주심에 감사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삼키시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노하사 딸 유다의 견고한 성채들을 허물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원수 앞에서 그의 오른손을 뒤로 거두어 들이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불사름같이 야곱을 불사르셨도다. 원수같이 그의 활을 당기고 대적처럼 그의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드는 아름다운 모든 사람을 죽이셨으며 딸 시온의 장막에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절기와 안식일을 잊어버리게 하시며 그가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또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음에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서 떠들기를 절기의 날과 같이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줄을 띠고 무너뜨리는 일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사 성벽과 성곽으로 통곡하게 하셨음에 그들이 함께 쇠하였도다. 성문이 땅에 묻히며 빗장이 부서져 파괴되고 왕과 지도자들이 율법 없는 이방인들 가운데 있으며 그 성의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묵시를 받지 못하는도다. 딸 시온의 장로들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둘렀으며 예루살렘 처녀들은 머리를 땅에 숙였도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는 시입니다. 시인은 예레미야, 그리고 그때 시대적 배경은 유다 백성이 완전히 철저하게 멸망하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뒤 불에 탄 이 유다 땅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며 하는 시 탄식입니다. 하나님의 딸 시온이라고 불러주시며 그 땅에 대해서 하나님의 딸 시온, 그곳이 구름, 하나님의 임재의 구름이 아니라 폭풍 구름으로 짙은 구름으로 가득 차 있고, 하나님은 더 이상 이 땅을 향하여 긍휼히 여기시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오른손이 뒤로 감추어진 상태에서 원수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불화살을 보내기도 하시고, 성전, 성곽, 성병, 성, 성벽, 문빗장 다 파괴되는 모습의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노래한 것이 바로 예레미야 애가 이 장입니다. 특히 육 절, 칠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그곳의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리시고 절기와 안식일을 더 이상 지키지 말도록 문을 닫아버리셨다, 폐해버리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아무리 그들이 죄를 짓고서도 어, 그리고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회개를 했어도 그들이 갖고 있었던 든든한 자신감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여기 있다. 하나님의 집이 여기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망하겠느냐, 그것이었죠. 그러나 예레미야 칠 장을 보면 너희가 여호와의 성전이로다, 여호와의 성전이로다, 여호와의 성전이로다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집이 이 건물인가요? 아닙니다. 그저 다윗이 자기 목동이었는데 이렇게 좋은 집에 살게 해주시는 왕궁에 살면서 하나님의 율법 궤가 저렇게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 정말 좋은 집 지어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주님께 드리고 싶은 그 마음을 받으셨고, 그래서 그 아들의 때에 성전을 짓도록 허락해 주셨고, 그 지은 성전에 내가 함께 하겠다라고 하나님이 yes해 주신 거죠. 그저 그 성전 있기 때문에 거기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 건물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시면 그냥 건물일 뿐입니다. 하지만 정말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께서 이곳에서 기도하는 자, 그 마음을 받으실 때 그때 성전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요, 절기, 안식일 아무것도 지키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내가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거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굉장한 감사거든요. 내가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어도 내가 사랑하는데 그가 나를 안 사랑하면 연락은 뚝 끊기게 돼 있잖아요. 받아준 것만으로도 고마워요. 만나준 것만으로도 고마워요. 이런 감격이 우리가 하나님께 있어야 할진대, 하나님 하는데 응야 오야 하고 이렇게 대답해 주시는 것만으로 감사한데, 아유 뭐 언제서부턴가 이렇게 하나님 머리 위에 올라가 있는 유다 백성들처럼 혹시라도 우리에게 그런 모습이 있을까 두려우니 하나님 제가 저 자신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 예물도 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 아 내가 그거 드렸다고, 내가 그거 시간 그렇게 빼서 했다고 이렇게 자랑할 게 아니라는 것을 오늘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봤더니 하나님께서 이 성벽도 헐어버리시고 성문 빗장도 다 헐어버리시고 그러면서 이제 더 이상 선지자들에게 여호와의 묵시가 임재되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진짜 무서운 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함도 무서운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는 것 또한 무서운 것이죠. 그제서야 이 백성들이 이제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무릎을 꿇습니다. 여호와여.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예레미야 애가 이 시는 정말 어, 탄식하는 시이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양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도 어느 순간 모르게 내가 하나님 위에 올라가 있지 않나요? 내가 예배를 드려 드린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뭘 했다. 이렇게, 그러니 내가 어떻게 망할 수 있겠느냐, 이런 오만함이 있지 않나요? 하나님은 지금도 통회하는 심령 바라시고, 그리고 이 세상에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어디에 있든지 공의로움과 정의로움과 정직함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그 눈을 오늘 더 의식하며 살지 못하진 않았는지, 오늘 하나님 그 마음으로 살겠노라고 기도하는 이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계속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러나 사실상 그 모든 것은 딸 시온아 라고 부르셨었던 그 명칭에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를 다시금 깨끗하게 쫙 쓰레기 버리고 다시금 세워주시려고 하시는 회복을 위한 지금 이 전과정이라는 것을 신뢰하며 다음 말씀도 읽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오른손이 하나님의 등 뒤로 감춰져 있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그 순간도 나를 고치시기 위함이며, 하나님 저희가 예배 드려 드렸어요가 아니라 이걸 받아주시는 것 자체에 감사드리는 감격으로 저희들 오늘 더 겸손하게, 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의 사랑받는 것만으로도 기뻐하며 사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